안녕하세요. 부동산의 가치를 소중히 생각하고 이를 공유하는 공인중개사, 토지와 주택을 전문적으로 상담해 드리는 백세공인중개사 대표 땅대장입니다. 오늘 살펴볼 부동산 매물은 금산군 시내까지 자동차로 십오 분 이내면 도착 가능한 진안군 용담면 토지에 대해 드론 및 지상 촬영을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진안군 용담면 토지는 인근 시세보다 많이 저평가된 급매 토지이고 토지 면적 구천사백팔십오 제곱미터, 약 이천팔백육십구 평이며 지목은 답이지만 현황은 전으로 사용하는 토지입니다. 본매매 토지 용도지역은 비도시지역 계획관리지역으로 쓰임이 아주 좋고 토지와 도로가 표고가 같아 건물 건축 시 별도의 성토가 불필요하며 지상의 농작물은 매매 가격에서 제외되는 조건의 매매입니다. 진안군 용담면 토지는 도로와 구거에 접한 건축이 가능한 토지이고 일부 국유지를 무상으로 사용이 가능한 장점이 있으며 인근에 장애물이 없어 조망권과 일조권이 뛰어난 토지입니다. 다음은 매매 토지 대략적인 경계 표시를 보며 설명드리겠습니다. 붉은색 실선으로 표시된 구간이 본매매 토지이고 토지 면적 구천사백팔십오 제곱미터, 약 이천팔백육십구 평, 지목은 답이지만 현황은 전으로 사용하는 토지입니다. 진안군 용담면 토지는 북동쪽으로 아스콘 포장도로에 접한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지금부터는 지상에서 촬영한 영상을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화면의 아스콘 포장도로가 매매 토지의 진입도로이고 전방의 넓은 토지가 본매매 토지이며 지상에는 콩을 재배하고 있는데 이는 매매 가격에서 제외되는 조건의 매매입니다. 진입도로 하부에는 오수관이 매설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화면은 토지 남쪽 경계부 모습입니다. 화면 기준으로 우측의 토지가 본매매 토지이며 인접 토지보다 표고가 약간 높습니다. 토지에 진입해 보겠습니다. 지목은 답이지만 현황은 전으로 사용하는 토지이고 토질은 황토이며 면적이 넓고 매매 단가가 저렴하여 효율적인 사용이 가능할 듯합니다.
진안군 용담면 토지에 대해 요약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토지 면적 구천사백팔십오 제곱미터, 약 이천팔백육십구 평이고 지목은 답이지만 연항은 전으로 사용하는 토지입니다. 본매매 토지 용도지역은 비도시지역 계획관리지역으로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과 진안군 조례 기준에 의거 건폐율 사십 퍼센트, 용적률 백 퍼센트, 사 층 이하의 건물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진안군 용담면 토지는 인근 시세보다 많이 저평가된 급매 토지이고 지리적 환경적 조건과 용도지역을 고려할 때 시설 비닐하우스를 포함한 농사용 또는 공장 및 창고 부지로 활용하면 좋을 듯하고 토지 매매 단가는 평당 십만 오천 원, 매매 가격은 삼억 원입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연락 주시면 친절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